맥북 프로 이공이구 리뷰를 준비하다 그램 이공이공이 와버렸습니다. 그램 이공이공 단독 리뷰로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이온하고 그램이 둘 다 있으니 이번 리뷰는 그램과 이온의 비교 리뷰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그램 십사 인치 이공이공을 메인으로 설명하고 이온은 비교 정도로만 하려고 합니다. 이온은 이전의 리뷰에서 충분히 다루었기 때문에 갤럭시 북 이온 리뷰를 먼저 보시고 이번 리뷰를 보시면 더 많은 정보를 접하실 수 있으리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씨피유 파트 역시 인텔의 팔, 십 세대 노트북 씨피유 편을 정리한 영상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면 성능편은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갤럭시 북 이온은 십삼 점 삼 인치, 그램 이공이공은 십사 인치 폼 팩터입니다. 당연히 그램이 좀 더 큰데 크기만 큰 게 아니라 두께 역시 그램이 두껍더군요. 노트북의 두께에 큰 의미를 두지는 않는 편입니다만 그램이나 이온과 같은 초경량 노트북의 두께 비교는 생각보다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선 디자인만 놓고 보면 이온의 승리인데 커넥터 두께와 하판 두께의 차이를 보면 더 이상 얇아지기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끔 하는 반면 그램은 그러한 인상을 줄 정도로 얇지는 않죠. 그리고 이온은 하판 두께를 동일하게 가져가면서 스피커를 측면에 배치한 반면 그램은 trackpad 쪽으로 갈수록 하판을 얇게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그 대신 스피커가 바닥을 향해 있는데 통상적으로 이런 구조의 스피커는 어지간한 기술력 없이는 좋은 소리를 내기 힘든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런 두께의 차이는 키보드의 키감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키보드는 추후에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외관의 특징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차이점들을 보면 이온이 잘 만들어졌다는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이런 외관의 특징은 내부 확장성의 차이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확장성 파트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구입한 갤럭시 북 이온은 십 세대 i7 일공오일공유 씨피유를, 그램 이공이공은 i5 일공삼오 G7 씨피유를 사용합니다. 같은 십 세대 씨피유이지만 갤럭시 북 이온은 코멧 레이크라는 계열의 씨피유를, 그램 이공이공은 아이스레이크 계열의 씨피유를 사용하는데요. 코멧 레이크는 씨피유 성능을, 아이스레이크는 그래픽 성능을 중시하는 씨피유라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젠북 듀오 때부터 씨피유의 지속적인 성능을 체크할 때 쓰는 다음 팟 인코더 인코딩 테스트 결과 이온이나 그램이나 젠북 듀오 i5보다 한참 떨어지는 성능을 보여줬는데 특히 그램은 개판이네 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상당히 어이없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갤럭시북 이온과 같은 계열인 코멧 레이크 기반의 젠북 듀오 i5와 비교해보면 갤럭시북 이온의 i7이 젠북 듀오의 i5보다도 많이 느려서 당황스러웠었는데 그램 이공이공은 이보다 더해서 초저성능 dual core i5를 쓰는 맥북 에어보다도 못한 결론이 나왔습니다.
갤럭시북 이온도 i7이 이름값 못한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램의 결과를 보면 코어 i 시리즈를 안 써도 될 정도로 심각한 throttling이 발생하는데요. 터보 부스트 달린 펜티엄 정도의 보급형 씨피유가 더 어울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생각보다 많이 느립니다. 왜 이런 결과가 발생할까요? 갤럭시북 이온의 경우 발열 구조가 썩 좋은 편은 아니라고 말했었습니다. 열이 하판을 통해 방출되는데 하판과 바닥의 사이가 너무 좁아서 열 배출이 효율적으로 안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램과 이온의 발열 구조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온의 경우 힌지 안쪽으로 차가운 공기를 빨아들이고 하판을 통해 열을 방출하는 구조입니다. 반면 그램의 경우 힌지 바깥쪽에서 열의 흡입과 배출을 모두 담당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램의 폼 팩터가 티디피 십오 와트의 quad-core 씨피유의 열을 감당하기 힘든 구조라는 뜻인데요. 윈도우 포함하면 백오십만 원이 넘는 노트북의 실성능이 펜티엄 수준이라면 노트북을 잘못 만든 건지 가격 책정이 잘못된 건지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다라고 말하면 좋을지를 모르겠습니다. 물론 씨피유 부하를 지속적으로 줬을 때 못 버틴다고 마냥 후진 노트북이라 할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은 몇 초 정도의 실행 시간이 필요한데 이럴 때는 사 기가헤르츠 가까이 되는 터보 부스트 clock이 제대로 올라가거든요. 초경량 노트북이라는 용도를 생각하면 자신의 용도 안에서의 컴퓨팅 성능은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만 이런 초경량다운 목적에 잘 부합하는 씨피유는 그램의 아이스레이크가 아닌 이온의 코멧레이크 쪽이 좀 더 어울리는 씨피유라는 단점도 있습니다. 포토샵 씨씨 이공이공의 초기 실행 시간 역시 코멧레이크 i5, i7보다도 느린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램 이공이공의 에스에스디 성능이 젠북 듀오보다는 더 좋은데도 불구하고 성능상의 이점을 전혀 못 갖는다면 i5 일공삼오 G 세븐은 거의 모든 작업에서 i5 일공이일공 유보다는 좀 더 느릴 것이라는 유추가 가능합니다. 최종적으로 정리하자면 그램 이공이공의 i5 일공삼오 G 세븐은 터보 부스트를 활용하는 프로그램 실행 성능도 장시간의 씨피유 부하를 주는 씨피유 성능도 매력적인 수준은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느린 건 아니지만 백오십만 원짜리 i5 노트북의 기대치가 겨우 이 정도는 아니죠.